능력의 주님, 또다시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하셨습니다. 월요일 아침, 세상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발걸음이 무겁지 않게 하옵소서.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하신 말씀처럼 주님을 바라보는 자마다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감 같은 활력을 얻게 하옵소서. 현실의 벽이 높아 보여도 내 안에 계신 주님의 능력으로 뛰어넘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. 두려움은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고 당당하고 씩씩하게 삶의 현장을 정복해 나가는 승리자들이 되게 하옵소서. 대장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